나는 도살장에서 태어났다. 콘크리트 바닥, 철창, 그리고 죽음의 냄새만이 내가 아는 세상의 전부였다. 사람들은 나를 이름이 아닌 번호로 불렀고 나는 매일 내 차례를 기다렸다. 그런데 어느 날 낯선 사람들이 왔다. 그들의 눈빛은 달랐다. 분노와 슬픔, 그리고 무언가 다른 감정이 섞여 있었다. 동물보호단체였다. 철창문이 열렸고 나는 처음으로 바깥 공기를 마셨다. 새로운 곳에서 나는 처음으로 부드러운 손길을 느꼈다. 하늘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 철창 너머로 보던 그 하늘의 이름을 나는 번호가 아니라 하늘이 되었다. 시간이 흐르고 나는 꼬리를 흔드는 법을 배웠다. 사랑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도살장에서는 죽음만 기다렸지만 이제는 내일을 기대한다. 나는 특별한 개가 아니다. 단지 기회를 받았을 뿐이다. 지금도 철창 안에는 나 같은 개들이 있다. 그들에게도 기회가 필요하다. 당신은 유기견 입양을 고려해 본 적 있나요?